안녕하십니까. 고박사TV 고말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제가 아주 오랜만에 화장을 오늘 처음 했어요. 예, 코로나 시작하고부터 제가 화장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정원에 예쁜 꽃들이 피어나요. 저 옆에 동백꽃이 보이죠? 그거 말고도 꽃이 엄청 예쁘게 아름답게 피고 있죠? 그래서 내가 꽃들 사진 찍으면서 오늘 한번 화장을 해보로 인해서 모두 다 자유감금이 다 돼버렸어요. 그래서 진짜 집콕 방콕, 예, 모두 다 완전 창살 없는 감옥이죠. 그죠? 그리고 지금 우리 또 소상공인들은 엄청나게 힘들어요. 지금 뭐 전혀 손님이 오지 않습니다. 저 역시도 이렇게 뭐 저의 업소를 오픈을 해도 손님들 오지 않아요. 그래서 참 걱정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면서 또 더 밝은 내일을 위해서, 그리고 또 제가 이래 살아본 저의 삶의 경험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살아보니까, 예, 또 역경과 고난이 올 때는 그 뒤에 또 엄청나게 더 큰 게 또 저에게 주려고 기다리고 있지 않나, 또 제가 또 긍정적인 생각을 한번 해본답니다. 예. 그러면서 늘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고 하죠. 그죠? 예. 저도 죽을 때까지 배우면서 이제는 제가 61살인데 아름답고 멋진 삶을 만들고 가꾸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또 늘 혼자, 제가 우리 멋진 아들과 둘이 늘 사니까 혼자의 삶이 참 익숙해져서 요번에 전부 다 방콕, 집콕 모두 다 해도 저는 뭐 그 자체에 별 어려움 없이 또 혼자만의 삶을 아주 행복하게 즐기고 있답니다. 예, 전부 다 힘들다 죽는다 그러면 말에도 힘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힘들지만 또 거기서 어떠한 방법을 찾아야 되고 또 찾고 난 다음에 내 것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굉장히 편하게 하는 이야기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데 저 편하게 하지 않아요. 엄청 힘들고 엄청 피눈물 나게 살면서 스스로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상은 나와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느 누구가 뭐라 해도 내 대신 아무도 해줄 사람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늘 유튜브 방송을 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은, 네, 내가 부자 되고 내가 행복하고 잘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부모 말고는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긍정적인 말로 참 예쁘게 또 내 자신을 다듬어 가면서 멋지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러니까 누구의 탓은 없어요. 제가 살아온 경험에서 보니까 다 내 탓이에요. 내가 부족해서 그렇지 누구가 나를 힘들게 한 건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 아, 내가 힘들게 내 자신을 스스로 올가매지 않았나 혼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제가 엄청 철이 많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삶, 말의 힘을, 응? 힘을 우리가 얻어서 이 힘대로 늘 괜찮을 거야 하고 언제나 그러면서 또 면역력을 키워서 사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있죠, 날마다 집에만 있다가 저는 이제 시간 나면 가끔 이제 뭐 외곽지에 요즘은 누구를 만나서 같이 어디 가자고 이야기를 못 하잖아요. 그래 혼자 드라이브를 하고 하죠. 그래 얼마 전에 지금 벚꽃이 펴서 난리죠. 대구 수성못 외에 또 우리 집에도 꽃이 뭐 엄청나게 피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까지 제가 걸어서 갔다 와가지고 힘들어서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그게 제가 그만큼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또 운동도 하고 면역력도 좀 키우고 해서 또 이거 지나가고 나면 또 예쁜 삶. 아, 날씨가 날마다 좋으면은 그게 좋은 줄 모르겠죠, 그죠? 그렇게 또 비도 오고 또 눈도 내리고 천둥도 치고 하면서 이 날이 이렇게 좋구나 하고 깨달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말의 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생각과 사고에 대해서. 예, 늘 언제나 말의 힘을 줘서 긍정적인 말하고 또 사고, 내 인생은 나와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은 내가 내가 내 인생은 내가 개척해서 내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해서 우리 또 이 코로나 이거도 곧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한번 외치면서 오늘도 힘있고 활기차게 제가 예쁜 화장을 했는 그 기념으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세요. 곧 지나갈 거예요. 사랑합니다. 우리 집에 노랑나비가 어머 너무 예쁘죠? 완전 봄이에요. 보세요. 아우, 노랑나비 때문에 내가 예뻤어요. 잠시 아우 동영상 찍습니다, 여러분. 아우 예뻐라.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네, 노랑나비처럼 노랗게 행복한 날 되세요.